아니,
아니 주걸 그 다음에 뭐 들을까?
다이너마이트.
<laughs> 아니.
아, 미안해, 엄마.
미안해 엄마 들을까? 너 마이크 drop. 어, 눈, 눈 drop. 어, 마이크 drop, 눈 drop. 미안해 엄마. 미안해 엄마 알면서도 맨날 엄마한테 그렇게 그러냐? 정말 김노을 요즘 너무한 거지. 좋아, 뭐 내리막이다. 썰매 썰매 가는 길, 우리 그거 fire 했던 길인데.
나예.
아예 했던 길이야. 아, 내려가면 너, 어, 잘 가네. 잘 가. <laughs> 잘 가. 괜찮겠지. 구르면 되는 거지 뭐.
잠깐만.
응. 그거 누구야?
또
아, 또, 또 슈키 오빠야? 오빠 추운데 이제 오빠 눈사람 그만 만들어. <laughs> 파킹 써야 되잖아.
엄마. 엄마.
응?
엄마, 엄마, 눈, 눈.
응. 눈. 아, 열매.
엄마.
왜 그러니? 왜, 왜, 왜 머리를 이렇게 뽑았어 또?
아니야. 머리가 조금 이상해.
<laughs> 그게, 그게 어떻게 귀야?
이야.
<laughs>